신도시 개발로 원주민 교회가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높이 오른 땅값에 교회가 자생할 방법도 찾기 어려워졌습니다.
전국 직장인들이 기도와 금식으로 신앙을 회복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삼십사 회째를 맞이한 이번 성회엔 전국에서 일만여 성도가 모여 한 목소리로 기도에 동참했습니다.
오랜 기간 동성애에 빠졌다가 신앙으로 극복한 기독교인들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예수의 사랑을 전하기가 갈수록 어려워지는 요즘 연극과 뮤지컬 공연 씨씨엠으로 다음 세대와 지역사회를 섬기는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위클리 뉴스입니다. 한 주간의 뉴스를 종합해드립니다. 신도시 개발로 정든 땅을 떠나는 원주민들이 많습니다. 교회도 예외는 아닌데요. 일부 교회는 빚을 내서 건물을 다시 세우지만 높은 이자에 허덕이며 도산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이십 년 가까이 종교부지 문제로 갈등을 빚고 있는 파주 운정지구에 다녀왔습니다. 차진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파주의 한 아파트 단지, 높게 솟은 건물 사이로 뜬금없이 컨테이너 하나가 놓여져 있습니다. 건설 현장 사무소처럼 생긴 컨테이너에 들어가 보니 놀랍게도 예배당이 마련돼 있습니다. 파주 운정지구 신도시 개발에 수용된 이 교회는 높은 분양가와 건축비를 감당하기 어려워 선뜻 교회 건물을 올릴 수 없었습니다. 계약 후 수년째 잔금을 치르지 못해 결국 분양받은 부지를 내줘야 하는 처지입니다. 다음 달이 되면 컨테이너마저 철거됩니다.
이 수용 과정을 통하여 십여 년간의 그 또 줄다리기, 또 재판 이런 과정을 통하여 현재는 저희 가족과 처가 가족 열 명 정도 이렇게 컨테이너에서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 있는 이런 게까지 저희들이 예.
신도시 재개발 지역 종교용지 대책위원회에 따르면 파주 운정지구와 김포 한강지구, 별내지구 등을 비롯해 총 열여덟 개 지구 이백사십여 교회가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신도시에 수용될 때 받는 보상가보다 분양계약 시 토지 분양가가 훨씬 비쌉니다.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라도 건물을 세우려면 은행에 큰 빚을 져야만 합니다. 유치원이나 복지센터를 운영해 해결하고자 했지만 그마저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신도시 개발 과정에서 기존 교회가 대부분 사라지는 이유입니다.
보통 한 지구가 개발이 되게 되면 오십 개 내지 한 백 개 정도의 교회가 수용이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살아남는 교회가 한 두세 교회 정도.
지금까지 같은 이유로 전국의 만 삼천여 교회가 사라졌습니다. 이는 정부가 최근 발표한 삼 기 신도시를 비롯해 앞으로 진행되는 지역들도 다를 바 없습니다. 지역사회를 섬겨온 작은 교회들이 신도시 개발이란 명목으로 거리에 내몰리는 건 아닌지 한국교계의 관심과 도움의 손길이 절실해 보입니다. GOODTV 뉴스 차진환입니다.
매년 전국의 직장인과 청장년 성도들이 모여 기도와 금식으로 신앙을 회복하는 전국 직장인 금식대성회가 경기 파주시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모인 만여 명의 성도들은 삼 박 사일간 금식하며 신앙 회복에 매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오현근 앵커가 취재했습니다.
올해로 삼십사 회째를 맞은 전국 직장인 금식대성회. 전국에서 모인 일만여 성도들이 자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평일이지만 신앙 회복을 위해 직장과 학업까지 뒤로 미루고 찬양과 기도에 힘을 썼습니다. 첫날 메시지를 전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원로 목사는 인생을 살아갈 때 무엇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하는지 분명한 목적과 목표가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두렵고 떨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무엇을 바라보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 산하 직장선교회는 국내 천팔백만 직장인의 복음화를 위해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창립됐습니다. 성도의 삶에서도 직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큰 만큼 직장은 핵심 선교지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금식 대성회도 영적 회복뿐만 아니라 금식을 통해 성도들의 갈급함을 채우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집회에 참석한 성도들은 사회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다짐하는 한편 가족과 직장 동료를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사업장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하나님한테 사업장을 다시 살려달라고 이제 온 가족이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저희 이제 많은 성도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리라 믿고 이제 저희가 각자 개개인 기도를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면 다 돌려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그게 제일 기대되는 것 같아요.
초교파로 진행되는 이번 성회는 전국 각 지역에서 열다섯 명의 강사들이 참석해 성도들에게 힘이 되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갈수록 치열해지는 사회 속에서 신앙을 회복한 기독 직장인들의 역할이 기대됩니다. GOODTV 뉴스 오현근입니다.
일각에선 동성애가 잘못이 아니며 선천적인 성정체성이기 때문에 바꿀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교회에선 복음을 통해 얼마든지 동성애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강조하는데요. 동성애 논란의 실체를 조명하는 GOODTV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로 동성애에서 벗어난 기독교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윤인경 기자입니다.
동성애의 원인에 대해선 지금껏 많은 학자들이 관심 있는 주제로 연구해왔습니다. 원인을 알면 동성애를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대다수 학자들은 동성애 성향의 후천적 요인이 적잖은 영향을 끼친다고 보고 있습니다. 타고났다기보다 가정환경이나 사회문화적 요인에 의해 성 정체성이 좌우된다는 겁니다. 길게는 이십 년 가까이 동성애에 빠졌던 사람들 역시 동성애가 선천적이란 주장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성애가 뭐 선천적인 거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저도 이제 엄마에게 버려졌기 때문에 그런 엄마와 비슷한 여자애들을 계속 찾다 보니까 그렇게 동성애로 빠지게 됐던 거였거든요. 대부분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보면 어렸을 때 뭐 부모에 대한 상처, 저 뭐 여자한테 받은, 저는 다 상처에서 좀 비롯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때 동성애자였던 기독교인들은 모두 동성애는 반드시 벗어날 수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들은 탈동성애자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리고 싶어 자신의 과거를 밝혔습니다. 단 한 명의 동성애자라도 돌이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용기를 낸 겁니다.
저 같은 사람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죠. 네. 동성애에서 벗어났다라는 증인들이 있어야만 어, 어쨌든 찾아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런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듣고 어, 찾아갈 수 있고 그 사람들과 만나서 자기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고.
탈동성애자들은 동성애를 하면서도 결코 행복하진 않았다고 말합니다. 육체적인 쾌락에 빠져 있으면서도 한편으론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을 지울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동성애가 옳지 않다는 걸 동성애자들도 이미 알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동성애자를 정죄하기에 앞서 먼저 손을 내밀고 복음으로 회복시키려는 교회의 적극적인 자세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GOODTV 뉴스 윤인경입니다.
극단을 만들어 젊은 예술인들이 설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주고 연극과 뮤지컬 공연으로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가 있어 관심을 모읍니다. 하나 무브먼트란 이름으로 문화사역을 펼치고 있는 신촌 하나교회가 그 주인공인데요. 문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연극 무대가 펼쳐지고 있는 이곳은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서울 연남동에 위치한 신촌하나교회입니다. 신촌하나교회는 선교 키워드를 청년과 문화로 보고 이천십칠 년 극단 하나 무브먼트를 창단했습니다.
하나 무브먼트는 성경 이야기를 담은 아브라함을 비롯해 일반인도 즐길 수 있는 춘향전, 토브 아일랜드, 유니언 등 총 여덟 편의 창작극을 선보였습니다.
하나 무브먼트는 연극으로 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예, 극단입니다. 크리스찬이면서 기성극단에서 배우 활동을 하기가 어, 어려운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어, 연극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극단 환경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하나 무브먼트는 연극을 전공했거나 연기와 노래에 관심이 있는 청년들이 꿈과 재능을 펼치도록 돕습니다. 서른여 명의 단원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무대에 오릅니다.
결국 이 땅이라는 무대의 진짜 주인공이 저는 하나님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이 연극을 통해서 높여야 된다. 그래서 여기 참여하고 있는 모든 단원들이 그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으로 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나 무브먼트의 문화사역에 청년들이 동참하면서 교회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센터와 연계해 공연하고 일반인도 초청하면서 전도의 기회도 늘어나게 됐습니다.
그 공연을 하는데 정말 차가워졌던, 마음이 차가워졌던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렸던 한 어르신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됐다. 이런 간증들을 들으면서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이 바라시는 일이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신촌 하나교회는 지난해 시월부턴 하나 워십 무브먼트란 이름으로 찬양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극단의 창작 뮤지컬 오에스티 프로듀싱과 더불어 디지털 음원인 김효자, Jesus I Love You란 곡도 발표하면서 문화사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의 사랑을 담은 콘텐츠를 더 많이 전하고 싶다는 하나 무브먼트. 다음 세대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민주입니다.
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전국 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사십육 차 전국 에스에프씨 대학생대회도 은혜 가운데 마무리됐습니다. 이 일부터 사박 오 일 일정으로 진행된 이번 대회엔 청년들의 뜨거운 기도와 찬양이 이어졌습니다. 주강사로 나선 포항 대흥교회 김성원 목사와 에스에프씨 대표 간사 김동춘 목사는 불안과 갈등이 가득한 세상이지만 기독 청년들은 세상을 섬기며 화평하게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예배뿐 아니라 개혁신앙 아카데미, 성경 강해와 같은 선택 강의가 마련돼 청년들에게 신앙적 도전과 기독 청년으로서의 삶에 대한 소명을 심어줬다고 하는데요. 각 지역의 교회와 캠퍼스에 흩어져 있는 에스에프씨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인 만큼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는 시간이 됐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기독교 고전 천로역정을 원작으로 한 애니메이션 영화 천로역정 천국을 찾아서가 관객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현재 천로역정은 칠 일 기준 누적 관객 수 이십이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다양성 영화 부분에서는 일 위, 전체 차트에서는 칠 위를 기록 중입니다. 영화 천로역정 천국을 찾아서는 주인공 크리스천이 천국 도시를 향해 떠나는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궁정에서 찬양 기쁨의 제물 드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제백칠십구 차 애솔미 성가합창제가 서울 남문 침례교회에서 열렸습니다. 필리핀 선교를 위해 굿티비 여성합창단, 바요나 중창단, 양화교회 중창단, 이엘 합창단 등이 뜻을 모아 눈길을 끌었는데요. 굿티비 여성합창단은 기쁜 이날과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눈물로 마지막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황혜영 지휘자를 비롯한 합창단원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어 감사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어, 굿티비 여성합창단이 멋지게 오늘 어, 연주를 했는데 어, 멋지게 연주할 수 있었던 주 원인은 모두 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해서 그 마음속 깊이 어, 인도하심이 있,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에 저희들의 찬양이 쓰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들의 목소리를 통해서 선교의 어, 작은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감사합니다.
찬양을 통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성가합창제에 참여한 성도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필리핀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됐길 기대해봅니다. 내 폰 안의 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전화나 이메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 법학회가 교회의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 한국교회 표준정관 매뉴얼을 제작해 배포합니다.
여름을 맞아 농어촌과 해외 지역의 여름 성경학교를 돕고자 실업인들이 나섰습니다. 한 주간 분야별 주요 뉴스를 조유연 기자와 진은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교회 법학회가 교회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 한국교회 표준정관 매뉴얼을 제작해 배포합니다. 교회 정관이란 교회 조직과 활동의 기본이 되는 규칙으로 각 교단과 교회별 특성에 따라 다양하게 제정됩니다. 정관에는 교회 직원의 구분, 교회 재산의 소유관계, 교회의 의사결정 절차, 종교인 과세 등의 내용이 상세하게 정리됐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단의 무차별적인 교회 침입을 막기 위해 교인 자격 취득 부분을 조항으로 명시했습니다. 교회 분립과 분열로 인한 재산 분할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목회자 청빙의 경우 십구 조 이 항에 은퇴하는 담임 목사의 배우자와 직계비속은 담임 목사로 청빙할 수 없다는 조항을 뒀으나 논란이 되는 부분이라 각 교회의 선택에 맡겼습니다. 명성교회 세습에 대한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총회 재판국의 재심 판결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통합총회 전 법리부서장들이 모여 기자회견을 열고 재심 자체가 무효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교단헌법 시행규정은 결의나 판결, 명령으로도 유보하거나 지연시킬 수 없다며 총회 결의로 교단헌법을 짓밟았다고 비판했습니다. 전 헌법위원회장 주명수 목사는 후임자 선정은 당회와 교회의 고유 권한이라며 총회가 장로교의 정체성을 무너뜨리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주 목사를 비롯한 전 법리부서장들의 기자회견 후 림형석 총회장과의 면담을 시도했으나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GOODTV 뉴스 조유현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여름성경학교 지원 사업을 시작한 지 올해로 삼십칠 년째를 맞았습니다. 이번 여름에도 실업인 선교연합회 아동청소년 선교회 회원들은 국내외 곳곳에 보낼 물품을 포장하기 위해 더운 날씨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주일학교 아이들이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 있도록 물총과 손선풍기를 비롯해 학용품, 간식거리 등이 대형 박스에 담겼습니다. 물품 구입에 들어간 예산만 천만 원에 이릅니다. 포장된 여름 성경학교 물품들은 미자립 개척교회와 해외 파견 선교사 교회, 단기 선교팀, 지역아동센터 등 국내외 여든다섯 곳에 보내집니다. 아동청소년 선교회 회장 김혜숙 권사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백 곳 넘게 물품을 지원했지만 아이들이 줄어 더 지원하고 싶어도 어려운 실정이라며 여름 성경학교를 직접 가서 지도하는 등 지역교회가 활성화되도록 더욱 사역을 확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 보급이 확대되면서 청소년은 물론 어린이부터 노년층까지 중독 현상을 보이고 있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고 상담하는 전문 인력을 대상으로 한 역량 강화 교육이 마련됐습니다. 한국정보화진흥원과 게임문화재단이 이천십구 인터넷 스마트폰 과의존 전문 인력 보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전국 스마트 쉼센터 예방교육 강사와 가정방문 상담사 등 종사자 전문 역량을 강화하고 과의존 예방교육 상담 전문가로서의 자질을 향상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이번 교육은 유월 이십사일 부산에서 시작해 광주를 거쳐 오일 서울에서 마무리됐습니다. 교육기간 동안 참가자들은 인터넷과 스마트폰 정책을 비롯해 학교에서의 디지털 시민교육, 정보 활용 능력 등을 배웠습니다. GOODTV 뉴스 진은입니다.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교회 기자와 부울경 본부가 취재한 전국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측 학교법인 고려학원 이사장 이취임식이 부산 고신대학교 한상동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이취임식에는 이십칠 대 이사장 황망성 목사가 이임하고 이십팔 대 이사장으로 옥수성 목사가 취임했습니다. 총회장 김성복 목사는 결단할 때와 행동할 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행하는 일꾼들이 되자고 권면했습니다. 옥수성 목사는 취임사에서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하나님만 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유엔 참전국가를 추모하는 칠칠가족 음악회가 부산 해운대 영화의 전당에서 열렸습니다. 음악회는 유엔 평화기념관이 후원하고 주식회사 사라토가가 주최했습니다. 팔백여 명의 관객은 함께 모여 육이오 전쟁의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스물두 개 참전국의 나라 이름으로 작성한 노래를 함께 불렀습니다. 도용복 회장은 유엔 참전국송이 널리 퍼져나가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선조와 가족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대구에서 퀴어 문화축제에 맞선 탈동성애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대구 경북 씨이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동성로 사랑 가족사랑 콘서트에서 삼천여 참석자들은 반동성애를 외치며 거리를 행진했습니다. 오페라와 뮤지컬 공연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대구에서는 퀴어 축제에 앞서 대구 중부경찰서 경찰관들이 국가인권위원회 권고로 퀴어 인권교육을 받은 것과 관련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청소년을 사랑하는 목회자 모임이 열렸습니다. 부산 수영로 교회에서 진행된 세미나엔 부울경 지역의 청소년 사역자 팔십여 명이 모였습니다. 숭실대학교 권영경 교수가 성경 해석과 청소년 설교, 청설모 이종화 목사가 청소년과 청소년 설교, 온누리교회 각상학 목사가 내러티브와 청소년 설교라는 주제로 강의했습니다. 목회자들은 이번 세미나가 청소년 설교에 대한 어려움과 고민을 나누는 시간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해외 주요 뉴스입니다. 중국이 생활 쓰레기를 분류해서 버리기 위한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벌이는 가운데 베이징에선 얼굴 인식 기술을 이용한 쓰레기통이 나와 화제입니다. 쓰레기통엔 카메라와 작은 스크린이 설치돼 있는데 종류별 쓰레기통에 달린 카메라가 주민의 얼굴을 자동으로 인식하면 쓰레기통 뚜껑이 열리는 방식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앞서 인민들이 쓰레기 분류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인식하게 하고 쓰레기 분류의 습관을 들이도록 해야 한다고 지시한 후 중국에선 쓰레기 분류 배출이 중요 이슈로 부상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 무역 전쟁으로 미국 내 성경 품귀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관세 인상으로 성경 가격이 오르면 성경을 무료 배포하는 단체들의 활동이 제한되고 일반인은 저렴한 가격에 성경을 구하기가 힘들어지게 돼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중국에서 인쇄되는 성경 권수는 연간 일억 오천만 부에 달합니다. 정확한 시장 규모 파악은 어렵지만 매년 미국엔 이천만 권가량이 판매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관련 업체들은 성경책과 아동 도서에 한해 관세 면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로힝야 난민촌에 폭우가 쏟아지면서 산사태가 잇따라 한 명이 숨지고 수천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방글라데시 접경 지역에 위치한 로힝야족 난민촌에서 사흘간 스물여섯 건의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유엔 난민기구 관계자는 난민들이 야산에 있는 나무를 베어 판자촌을 짓고 땔감을 쓰다 보니 지반이 약해져 해마다 우기가 되면 산사태가 반복되고 있다며 이천십칠 년엔 우기에 발생한 폭우로 백칠십여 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난민촌엔 현재 구십만 명 이상의 로힝야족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홍콩에서 중국화에 대한 불만이 높아지는 가운데 중국의 또 다른 특별행정구인 마카오에서도 중국화가 가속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마카오의 모든 학교에서 중국 국기를 게양할 준비를 마쳤다며 국기를 게양하고 국가를 부르는 것은 애국심을 높이는 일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마카오는 지난달 국기와 국가에 대한 규정을 공식 도입했습니다. 이 규정에 따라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모든 학교는 중국 국기를 게양하고 매주 국기 게양식을 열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위클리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